난 뭔가 사람들 많이 가는 데 가고 싶은데. 오, 여기 한번 가보자. 사람들이 <laughs> 많이 가는 저곳으로. 대박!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뽑기잖아! 잠깐만! 뽑기도는 다양한 상품을 뽑을 수 있는 가챠섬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뽑기존이 있으며 모두 뽑기권이 필요합니다. 뽑기 횟수는 제한이 없다. 원래 탐험가분들 있던 세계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 행운을 잡아보세요.
아, 나가야 되네.
대박!
삐부님,
예, 하위. 뭐야, 수다이님 뽑았어요? 벌써?
저 개많이 해가지고 뽑은 건데요, 방금? 한 20몇 번 했어요.
아, 스물 몇 번? 25,000원인 거네, 그러면?
한 그 정도 썼죠? 거의 구걸해가지고 샀어요. 돈 없어서.
<laughs> 불쌍해. 알았어, 오케이. 어? 아, 여기서 이렇게 주는구나. 아, 또 다주먹법이야.
이 선생
뭐야, 해위.
누나 뽑았어?
어, 콩. 나 지금 방금, 나 38,000원.
누나 돈 얼마 있어? UR은 기초 세트 38,000원 살래?
뭐야, 이거 진짜야?
이거 현금 <laughs> 13만원짜리래. <laughs> 어때 누나?
진짜? 아니, 근데 나 골드 30,000원밖에 없는데?
여기서 뽑아.
아, 이거를 뽑아서 좀 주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몇 장 줘야 돼?
38장이지 아무래도.
38장을 그냥 다 달라고? 나
와, 13만원짜리야 현금으로.
아니, 그렇긴 한데 나 아직 뽑기, 나 돈이 너무 한 푼도 없어서 이거. 아, 알았어. 일단은 잠깐만. 진짜인가?
아 그럼.
콩콩이는 그러니까 나한테 거짓말을 할 일이 없어.
아 그럼 내가 누나한테 거짓말을 왜 해.
일단 줄게.
자 누나 이거 <laughs> 화장품 잘 써? 이거 다준한테 달라 그러면 돼.
진짜?
응.
보이스피싱 아니지? 근데 왜 너가 안 모르고.
난 UR은, 아 나는 UR은 그거 있어. <laughs>
오, 그러면은 저 유아른 기초 세트 뽑았어요. 어떻게 이거 말해야 되나? 채팅창에?
아 그럼 그거 자랑해도 되지.
후원님 뭐 뽑았다고?
나 이거 봐봐. 기초 세트 뽑았어.
와, 나 배민 5만 원 쿠폰 뽑았어.
진짜야 이거?
비보님, 이거 진짜라는데?
오, 대박 대박 대박. 여기서 하루 종일 뽑기만 해도 되겠다.
나 오늘 여기서 살려고 그냥.
<laughs> 사자 사자.
언니.
야, 콩콩아 어디 갔어? 콩콩아 너 또 못 뽑아.
요요요요요.
못 뽑으려고 이거 있는 거야?
나 여기도 그게 있대.
뭐?
증표.
아, 증표 뽑으려고 하는 거였어?
응.
아, 나 돈 벌고 다시 와야겠다 그러면은. 야, 이거 좌표 찍어놓자. 너무 좋은데 여기? 다른 섬 가봐야겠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돈 벌려면 그거 해야 돼, 그치?
나가라고. 나가라고.
아우! 와! 에메랄드다! <laughs>
아이고.
아, 내 건데!
아까비.
진짜!
훔쳐먹네! 오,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하나는 내 거, 하나 내 거, 하나 내 거.
로장
냠냠냠냠냠. <laughs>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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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짠. 뽑기권을 여기다가 돌려, 돌려, 돌림판. 와, 500골드! 좋아.
삐부
룩삼햄!
언제 들어왔어요?
저 방금 여기는 아까 맨 처음에 왔었는데, 지금, 왜냐면은, 저 사실 이걸 뽑았거든요.
왜 다시 왔어?
유아른 기초 세트!
<laughs> 그게 뭔데?
<laughs>
그게 뭔데? 그거랑 여기 다시 온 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약간 다른 사람은 배달의 민족 5만원 쿠폰 뽑아갔음, 여기서.
그런 거 쌀먹하려고 더 뽑으려고 왔구나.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돈 벌어갖고. <laughs> 얼마 들고 왔어요?
<laughs> 지금 한 2만원?
배는 뽑았어요? 배? 배?
배는 있어요. 배도 뽑았어.
팔라고 했어요, 사실.
아, <laughs> 아니, 그러면 더 뽑아야겠네.
저는 아직 좋은 걸 하나도 못 뽑았어요.
이거 좀 드릴까요? 슉, 2장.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꼭 뽑아가세요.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탁 뽑으면은, 아, 이거는 좀.
우리 집으로 택배로 몬스터 한 박스 보내주나?
오! 축하해요! 축하해요! 몬스터 박스다! 몬스터 박스!
날다!
나이스!
<laughs>
<laughs> 쌀먹 나이스! 대다주!
돈 벌어가지고 여기서 다 써야겠다.
<laughs> 여기서 돈 벌었어. 맞아, 맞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돈 다 쓰겠어. 님들, 어떡해, 진짜. 씨. 아니, 선마도 안 나와. 미치겠네. 햄버거 세트다. 아, 망했어. 룩삼.
그냥 갈게요.
뭐 간다고요? 안 돼! 선마도 먹고 몬스터도 받아갔어요?
썼어요. 나도 먹고 몬스터 받은 거 어떻게 알았어?
어? 뭐야? 진짜로? 아, 몬스터는 아까 옆에 먹었고 선마는 돌렸나 해가지고.
나오던데? 아직 안 나왔어요?
아! 안 나오던데?
<laughs> 얼마 썼는데?
<laughs> 안 나오던. 지금 22,000원.
얼마 썼는데?
안 돼!
<laughs> 좀 갑니다.
이런 말도 안 돼!
좀 갑니다.
뭐야, 얼마 썼어요? 얼마 썼는데요, 룩삼님?
33,000원.
<laughs> 아, 아직 내가 노력이 부족했구나.
<laughs>
알겠어요.
더 써야지, 더 써야지.
오케이, 오케이. 굿바이, 굿바이.
바이.
냠. 제발. 나도 줘. 대다주! <laughs> Oh my god. 인형 뽑기 하실 분. 여기 초대해드림. 대리만족해야지. 오셨다!
삐부님!
피닉스박님!
아, 미안해요. 좀 늦었죠? 멀리 있었어가지고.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미안해요. 뽑기권이 필요합니다. 나 뽑기권 없는, 아, 5개 주는구나.
응. 공짜로 일단은 주는데, 혹시, <laughs> 오시자마자 죄송한데, 피닉스박님 돈이 혹시 얼마 있으세요?
네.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
돈 없어요.
아니, <laughs> 물어보는 거였어, 물어보는 거.
예? 저 37,000원 있어요.
37,000원이면은 좀 많이 뽑으실 수 있겠다.
저 이거 5개 그러면 어떻게 써요?
자. 이거 보세요. 요런 데서 뽑기를 이제 우클릭을 하면은 나와요.
네. 뭐가 제일 좋아요?
여기서 몬스터도 나왔고, 피닉스박님 처음으로 오셨으니까 제가 이거 선물 드릴게요.
네. 햄버거 세트. 이걸로 이제, 쌀먹 가능한 거예요? 이거 진짜 실제 햄버거임?
<laughs> 실제 햄버거임.
아, 실제 햄버거? 이거 무슨 버거예요?
<laughs> 그거는 모르겠는데?
어디 건지. 고맙습니다.
헤헤헤헤. 다른 사람들 같이 하는 거 구경하려고 여기 있었는데.
빅버거. 아, 이거 보러 오셨구나. 행운의 잉크리곳?
그게 뭐지?
처음에 징표라는데요?
아!
뽑았다.
뭐야! 난 안 나왔는데?
아, 잠깐만요.
그거!
삐부님 안 나왔어요?
아니 그거 저 한 2만원인가? 3만원 썼거든요?
아, 진짜요?
아니! 내 오늘 다 가져갔어!
<laughs>
내 스택을!
아니, 이거 드세요.
아! 진짜요? 정말요?
네. 한번 뽑아보시죠.
진짜요? 진짜 제가 <laughs> 뽑아도 돼요?
아, 그럼요. 근데 이거 가운데 건 하지 마요.
진짜?
이거 운빨 다 빠짐.
아, 그러면은 어떤 걸로 뽑을까요?
반대편에서 한번 해보죠.
이거. 제발.
뭐 나왔어요?
다주먹밥. 다주먹밥이요.
다주먹밥. 아.
<laughs>
딱 7개만 더 해보시죠.
진짜?
저 더 이상은 못 드립니다. 이제 진짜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라도 드릴게요. 이거 나중에 팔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네.
아, 고마워요.
이거라도.
여기서 하죠, 그냥.
아, 네네네네.
여기서.
햄버거 세트, 햄버거 세트.
떴어요?
햄버거, 모아이.
아니, 섬의 징표 뽑으라니까, 섬의 징표.
<laughs> 아니, 근데 이상하게 왜 안 나오지?
잠깐만요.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10개만.
아니야, 진짜 괜찮아요, 저 진짜.
그럼 진짜 5개만.
5개만, 5개만.
진짜 5개만. 나 이제 돈 없어.
진짜요? 아니, 이걸 준다고, 진짜로?
네. 이분님, 그러면 5만원으로 주시는 거죠?
<laughs> 아, 배민 쿠폰 나오면 드릴게요, 그러면. 안 나오겠지만, 안 나오겠지만, 나오면 드릴게요.
아, 그래요. 예. 아, 좋다. 예, 배민 쿠폰 나오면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떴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드디어!
아, 진짜.
아, 진짜 힘들었다, 진짜.
아, 그래도 다행이네.
아, 비즈니스방님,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다행이네.
진짜.
축하합니다. 예.
근데 이거 남은 4개는 어떡하죠, 그러면?
빨리 줘야죠. 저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laughs> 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시무룩해요?
<laughs> 아니.
아니, 나 지금 당신한테 얼마 썼는데, 어? 아니, 이 사람 중독자 아니에요? 이미 뽑았던 거 아니에요?
아니, 안 뽑았는데. 근데 혹시 그거 얼마 쓰셨어요? 주신 돈이?
저 5만원 썼어요.
진짜요? 여기서 5만원 썼다고요, 제가? 아니, 거짓말!
한 2만원 썼어요, 2만원.
아, 2만원. 제가 2만원은 꼭 갚을게요.
어? 네, 나중에 필요하면은 그때 넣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실제로 먹을 수 있는 거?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저희 바다에서.
아니 쌀먹하고.
네, 굿바이, 굿바이.
끝.
다주먹밥 이런 씨.
여기 다주 10만 치즈도 들어있대.
<laughs> 맞아.
어?
배달의 민족 쿠폰 5만원도 있음.
몬스터 음료 한 박스 이거 뭔데?
어! 오!
오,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어, 이게 뭔데?
그 인벤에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다주가 한 박스 보내준대, 집으로.
진짜.
아, 뭐, 아, 진짜로?
오!
<laughs> 어?
오오오! 와, 대박!
이거 안 나오는 거야, 원래?
저 지금
잘 안 나와. 나도 20만 골 써서 그 두 박스 있어.
뭐? <laughs> 아니, 형 20만 골로 어디에 썼어, 또?
<laughs> 10만.
여기서 10만 골짜리가 나오는데 나 지금 27만 골 있어.
아,
어? 아, 복사를 하는구나, 그걸로.
아니.
이게 돈이 계속 복사가 돼. <laughs> 또 10만 골!
와, 대박!
와! 아니, 사기꾼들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건 진짜 사기인데? 나는 10만 골드 나온 적이 없는데?
아, 저 여기서 지금 5개째 먹었거든요.
돈 복사가 되네, 이거?
대박.
익히지 않는 대구. 이거 대구로 줘, 그러면?
아니, 그거는.
아니, 그건 안 줘, 그건 안 줘.
<laughs>